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3월 27일 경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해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기운으로 편관운에 해당하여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편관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성실하고 근면하여 승진하고 시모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고 남편을 위하여 재산을 출자하고 사업에서 성공하고 빠른 출세를 하고 남편 복이 있고 상업공업에서 발전하는 운입니다. 편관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빈곤이나 질병이나 생활고에서 문명의 혜택으로 재해를 벗어나고 경기가 회복되고 특허를 받거나 사업 종목을 적중하여 사업에 성공하고 고질병이나 전염병의 특효약을 발명하여 치료하고 평화와 풍년으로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운입니다. 편관과 비견운에 해당하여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이겨내고 지살운에 해당하여 해외에 진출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살이를 할 수 있습니다. 지살운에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끌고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집니다. 편관 지살운에 원거리 사업이나 해외 무역을 하거나 외국 상사에 근무하고 남편이 해외 출입이 빈번하고 여행 중에 연애를 하거나 국제 결혼을 할 수 있고 남녀가 직장이나 거주지의 변동이 많습니다. 정재 지살운에 횡재운이 있고 금전에 집착하는 운입니다. 시모의 도움으로 사업하여 성공할 수 있고 비견 지살운에 남형제나 친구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할 수 있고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편관운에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질 수 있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할 수 있고 남편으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하거나 남자와 헤어지거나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당하거나 재혼수가 있는 운입니다. 편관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과중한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이혼수가 있으면 가정을 버릴 수 있는 운입니다.
편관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식신이 많으면 편관이 약해져 가난하거나 단명수가 있고 반대로 편관이 많고 식신이 적어도 가난하거나 단명수가 있습니다. 아들 낳고 혼인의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는 운입니다. 편관과 비견운에 해당하여 직장이나 명예에서 경쟁을 하는 상대가 나타나고 혼인하는데 경쟁자가 나타나고 남편에 대한 애정이 분열되어 재혼수가 있고 나의 권위가 하락할 수 있고 몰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하여 피해보거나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여 불화하거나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식신 지살운에 성공하다 실패할 수 있고 돈이 안 되는 일로 바쁠 수 있고 여자의 경우는 자식이 해외로 나갈 수 있는 운입니다. 편관 지살운에 남편의 사고를 조심해야 하고 정재 지살운에 시모의 사고를 조심해야 하고 식신 지살운에 자식의 사고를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비견 지살운에 동료와 방탕스런 생활을 할 수 있고 친구나 남형제가 사고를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지살과 겁살이 만나 합의되므로 여자는 음천할 수 있고 또한 파가 되므로 파손, 절단, 변동, 이동, 수술을 겪을 수 있고 계획을 수정하는 일이 많습니다. 부모와 이별하거나 생활의 변동이 많거나 가정이 불안하고 배우자에게 해롭고 말년이 외롭거나 자식과 이별할 수 있고 형벌을 받을 수 있거나 재물을 잃을 수도 있는 운입니다. 인해파는 위장이나 담석을 조심하고 방광이나 비뇨기계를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지살을 만나면 상황을 지켜보면서 심사숙고하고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거나 독립하면 실패수가 따르니 근신하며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